배가 고파 배달 음식을 주문해 먹으려는데 문득 짬뽕 국물이 묻은 비닐랩 안전할까? 걱정이 돼서 조심조심 비닐랩을 올려본 적 다들 있으실 텐데요. 비닐이 닿은 국물에선 정말 환경호르몬이 묻어나올까요? 직접 알아봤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비닐랩이 뜨겁고 기름진 국물과 접촉하면 환경호르몬이 우러나올 수 있습니다. 이 비닐랩은 피브이씨라고 하는 일종의 플라스틱인데, 이 플라스틱을 이렇게 쫀쫀하게 만들기 위해서는 가소제라는 첨가물이 필요한데요. 문제는 가소제의 주 원료가 바로 프탈레이트라고 하는 환경호르몬 물질인 겁니다. 식약처가 발간한 간편 정보지를 살펴보면 PVC 비닐랩은 환경호르몬에 노출될 수 있으니 뜨겁고 기름진 물질과는 접촉하지 않도록 권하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환경호르몬의 노출이 우리 몸에 어떤 악영향을 끼치는 걸까요? 전문의에게 직접 물어봤습니다.
프탈레이트는 성조숙증이나 생식기능 저하를 유발할 수 있는 대표적인 환경 호르몬이에요. 특히 소아에서는 정상적인 뇌 발달을 방해해서 지능 저하, 자폐, 에이디에이치디 등의 위험성을 높이는 것으로 의심되고 있는데요. 평소 PVC 포장재에 노출된 음식을 많이 먹었거나 플라스틱 자재, 장난감을 많이 접촉해서 프탈레이트계의 노출이 의심된다면 관련 검사를 받아볼 수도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환경호르몬을 최대한 피하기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뭐가 있을까요? 첫 번째, 플라스틱 제품 사용 시 케이씨 마크 확인하기. 정부는 프탈레이트계 가소제를 유해 화학물질로 지정해 총합 영 점 일 퍼센트 이하로 관리하고 있고, 이 기준을 충족한 제품에만 케이씨 마크를 표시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기름지거나 알코올이 많은 성분은 랩에 닿지 않도록 합니다. 특히 랩을 씌운 채로 가열하지 말아야 합니다. 세 번째, 뜨거운 음식은 유리용기와 같이 내열 온도가 높은 재질의 용기에 담아야 합니다. 네 번째, 지방이 많은 고기를 랩으로 포장해서 보관하는 경우에는 가능한 저온에서 보관해야 합니다. 이용이 쉽고 편리해 쓰기 좋은 PVC 비닐랩, 귀찮더라도 고온의 기름진 환경에서의 사용을 조금만 주의한다면 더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